전국 YBM 인문주급 1위 종로ybm 두남자토익과 함께하는 데일리 1분 토익입니다. 자, 지금 막 분사 문제가 이랬다 저랬다 막 헷갈리실 거예요. 자, 일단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뒤에 should speak란 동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가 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일단 A는 지우셔야 되고요. 물론 travel이 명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앞에 passengers랑 복수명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로 봐도 안 되고 동사로 봐도 안 됩니다. 그리고 C도 복수명사고요. 앞에 passengers 있는데 C도 안 되겠죠. 남은 것은 B하고 D인데 구조상 봤을 때도 명사 뒤에서 꾸미는 분사 문제입니다. 자, 목적어 유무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travel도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명사 꾸미는 분사를 결정할 때는 ing로만 결정하시면 돼요. 정답은 traveling, 답을 B로 골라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